자, 그러면 두 번째 사연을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직장인 앤서입니다. 사실 저희 회사는 크리스마스에 거의 모든 직원이 쉬는데요. 부장님께서 저한테만 출근을 부탁하신 거예요.
출근해. 오늘 크리스마스.
그건 좀...
왜?
평소 같았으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갔겠지만 솔직히 올해는 가족들과 크리스마스 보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거짓말을 하게 됐어요.
부장님, 제가 어깨도 안 좋고 감기도 걸리고 이번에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요.
그래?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 그래, 오늘은 좀 쉬어라, 그러면.
그렇게 살짝 죄책감을 뒤로하고 간만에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즐기면서 하루를 잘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부장님과 거리에서 딱 마주쳐 버린 겁니다. 제 눈과 부장님 눈이 동시에 마주치는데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로맨틱해! 로맨틱해. 이만큼 소름 돋는 시간이 어딨다고.
부장님, 어떻게 여길?
너야말로 아프다면서 어떻게 여길.
고백해!
아, 뭘 고백을 해!
자유롭게 제시어를 줄 테니까 한번 상대방을 웃기지만 나는 절대로 웃으면 안 되는.
아, 네.
아,
나는 무슨 라면 좋아해요? 난 너와 함께 라면.
Sweet하다. Sweet하다. Sweet하다.
또 웃어. 웃으면 어떻게 해요? 탈락.
근데 이거 예시 아니에요?
진짜 달라.
진짜로 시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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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릴리 복병이네.
시작.
아.